손현보 목사님 이어서 전광훈 목사님 수감되고 나서 이 시국을 또 시국 진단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뭐 감 잡았어. 나는 유신 때,
예. 아니 우리 목사님 이제 여기 탁 눌리면은 전체가 괜찮겠습니까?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예.
유신 때 박정희 반대해서 유신 감옥도 살고 뭐 전두환 때도 뭐 조사받고 했는데 그 시절에도 교회는 안 건드렸어. 응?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통 문제가
그런데 지금 하는 건 환장했어, 환장. 환장이라는 거는 작은 창자, 큰 창자가 거꾸로 도는 게 환장이야. 응? 그런 질서를 무시하고 잘난 척 하는 거는 메뚜기 온유월 한철이야. 응? 그거는 자기 구덩이를 자기가 파는 거야. 우리 해방 이후 81년 역사에 그렇게 목사들을 괜히 별거 아닌 일에 목사를 감옥에 넣고 고발하고 그런 이해가 없어서 뭐 나는 이해가 안 가.
140년 만에 이런 일은 처음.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뭐 있냐. 뭔가 제정신이 아니요.
네.
제정신이 아닌 건 오래 못 가요.
아멘.
예.
네, 네, 뭐.
그러니까 힘냅시다.
예.
예, 안 그래도 뭐, 우리,
예, 힘냅시다. 그래서 내가 전화로 하길래, 그거 우리가 같이 해야 될 일인데 앞장서서 하니까 반갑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걸 확신을 가지고 합시다.
예.
예, 그래가, 가는 게 좋아요.
우리 잘못하면 다 감옥 갑니다. 우리.
그거는 법무부 장학생이라 생각하고 다 공무원이 보초 서주고 딱 시간 맞춰 밥 주고 뭐 좋습니다. 그거 나쁠 거 없어요.
네, 우리 뭐 참, 김진홍 목사님께서는 저희 향토,
저 목사님, 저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예.
저는 경상북도 군위가 고향입니다.
아, 예. 난
그래, 대구에서 37년 목회하고, 이제 좀 낫습니다.
청송보다는 좀 낫네. <laughs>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정강 목사는 이웃 사촌이니까 의성교육 해가지고, 한 36년간 가장 가깝게 지내는 친구입니다.
예. 예, 예.
제가 목회를 복지성 때문에 한 3년 일찍 마치고, 예,
그래서 이 좀 주류, 메인스트림 교회들이 이런 걸 나서서 해야 되는데, 요것들이 지약문 것처럼 <laughs> 말을 안 해.
예, 네, 네. <laughs> 예, 말을 안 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모든 역사적인 개혁 운동은 바닥에서 일어나요.
어제 거기,
응? 그 토인비라는 뭐 굳이 말할 거 없지만 토인비의 역사의 연구란 그 책 있잖아요.
예,
모든 역사 변혁은 변두리에서 일어나서 주황을 고쳤다. 나가 있어. 예? 그 변두리 세력을 marginal power 그래. Marginal. 우리 주변 변두리 사람들이 뜻을 모아가지고 한판 벌립시다.
예.
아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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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는 참 전광훈 목사한테 두 번이나 제가 면회도 갔다 왔는데 우리 그 최고의 지금 보수 원로 목사님께서 이 사태를 갖다가
예, 예. 아, 이 전광훈 목사님요, 몸도 안 좋으시고 또 과로하셔서 안에서 좀 쉬는 거 필요해요.
네, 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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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 나쁘게 할 거 없습니다. 넣는 놈이 못된 놈들이지 들어가는 사람은 괜찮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예, 예, 참.
예.
우리 이제 이거 방송 또 기자분들이 또 의외로 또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큐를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대담, 자담, 시국 진단 이런 이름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말한 거 끝난 거 아니야?
아니, 뭐,
<laughs> 이제 정식으로 아직 시작을 못했어요. 여기서 물리기를.
어, 그래? 그럼 괜히 내가 열을 올렸잖아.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 목사님이 손현보 목사님에 이어서 전광훈 목사님이 또 이렇게 수감되는 영장과 수감되는 이 엄청난 일들이 우리 한국 교회에 이 폭풍같이 몰아쳤는데, 여기에 대해서 가장 이렇게 발언해 주실 목사님이 가장 한국 교회 어른이 누구신가 해서 여론조사를 하니까 우리 김진홍 목사님을 이렇게 추천을 해서 오늘 모시게 되었습니다. 먼저 모두 발언으로 뭐 몇 분이든 10분이든 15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 홍동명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과 가장 절친이라고 하는 우리 목사님 요즘 인기 또 상승입니다.
야, 이거 뭐,
<laughs> 그런데 우리 목사님하고 이렇게 좀 자담하는 식으로 조금 시간 갖고 질문 하나 받고 이렇게 마치도록 한 30분, 40분 이렇게 시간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우리 목사님이 요 사실에 대해서 한번 모두로 발언 좀 해주시면.
뭐 그래, 거창하게 그래. 너는 몇 마디 하고 끝난 줄 알았는데 시작이네. 그러면 자담입니까?
뭐 자담이라도 해도 좋고 일단 목사님께서 모두 발언을 먼저 좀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좀 우리가
그래, 요즘 아까 말했듯이 나는 군사정부 때도 15년 형 받고 감옥 살고, 전두환 그 신군부 때도 뭐 조사받고 다 했는데 교회를 이런 식으로 건드리진 않았어요.
예, 예.
군사정부 때도 뭐 신군부 때도 교회를 목사들을 괜히 별거 아닌 걸로 감옥 놓고 구속하는 거는 이거는 정상적 사고가 아닙니다. 이거는 환장한 사람들이요. 환장이라는 것은 작은 창자, 큰 창자가 거꾸로 도는 게 환장이요. 응? 이 하는 짓이 제정신이 아니야. 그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오래 못 갑니다. 확신을 가지고 합시다. 한국 교회가 이런 일에는 뭐 교단, 뭐 한기총, 뭐 여러 단체 있잖아요.
네.
뭉쳐서 같이 해야 되는데 엄격절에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감옥에 들어가고 조사받고 하는 사람은 괜찮습니다. 뭐 옛날 비하면 따뜻하게 불도 넣어주고 또 면회 사절 해주니 쉴 수 있고 또 새끼 딱 가답밥 그래서 딱 정량으로 밥을 주니까 위장병도 고치고 좋아요.
예,
들어가는 사람들은 괜찮습니다. 넣는 놈들이 못됐지. 벌은 저가 받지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이제 다 연합해서 해야 되는데 이런저런 사연으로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이리 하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고 또 서서히 한 교회는 움직입니다. 갑자기 확 모이지 않습니다.
예,
서서히 군불 떼는 거지. 그래서 2026년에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한국교회가 단합하고 깨닫고 교인들이 의식화되고 좋은 길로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그런 확신이 듭니다.
네.
예.
그러면은 목사님께서는 과거에 진보적인 그런 젊은 날에 그리 했잖아요. 활빈교회도 세우시고 또 아까 말한 대로 박정희 대통령한테 탄압도 받으시고 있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엄혹하다. 현 사태가.
그때는 교회 건드리고 목사들 별거 아닌 일에 가두고 그런 거 없었어요.
그렇죠. 저것이 기억도 없습니다.
그 악명 높은 군부, 군 유신 체제에서도 뭐 광주 사태 이후에 신군부 시절에도 이런 건 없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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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나는 이해가 안 가. 왜 그렇게 자꾸 일을 만들어가 그럴까? 이건 상당히 의도적인, 영어로 말해서 죄송합니다. intentional. 예? 교회를 좀 건드려 가지고, 응? 의도적으로 찝적대는 게 아닌가? 응?
지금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눈치채고 전열을 정비해야지.
대한민국 모든 언론이 다 침묵하지 않습니까? 조중동을 포함해서 모든 레거시 언론들이
침묵이 아니라 이제 지약 묵은 거지.
쥐약 먹고 겁에 질려가지고
약 묵고. 그래서 목사들도
예.
말도 안 하고 눈알 굴리잖아요. 목사를 오래 하면은 특별히 큰 교회로 나가면은 기생 오래비 근성이 생겨.
예.
이 눈치 저 눈치 보다가 할 말 못하고 그러지. 그래서 나는 그러지요. 신약 구약이 안 되면 농약이나 쥐약 묻는 것밖에 없다. 응? 이 판이 바꿔줘야 됩니다. 이런 외부에서 교회를 괜히 별거 아닌 일에 고발하고 감옥 놓고 하는 거의 어떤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합시다. 네, 그렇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현재 이 정권 잡은 세력들과 그 배후에 있는 소위 우리가 주사파 이런 세력들이 결정적인 시기 와가지고 한국교회를 입만 막아버리면 자기들이 원하는 세상 온다 이렇게 판단하고 저런 무리한 짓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계산착오하는 거지.
예.
사람이나 개인이나 단체나 착각을 하기 시작하면 커트라인이 없어진다 그래.
예.
착각하는 거지. 응? 한국에서 일제시대도 그랬잖아요.
예.
일제시대 신사참배 뭐 할 때 불교는 맨 먼저 항복해버렸고, 둘째는 캐도릭이 항복했고, 마지막까지 저항한 거는 프로테스탄트 교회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개신교만 잡으면 나라를 자기들이 생각대로 할 수 있을 것이다.
예.
산수가 틀렸지. 예. 그건 너무 그렇게 위축되지 말고 이런 모임이 자꾸 커져가지고 하면 잘 될 겁니다.
예. 우리 미디어 연합회 대표께서 어제 이재명 신년 기자회견하면서 한국을 딱 찍어가지고 표적하면서 살기 등등하게 말하는 여기에 겁을 집어먹고 전 한국의 원로 대표들도 이 모임에 잘 안 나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많이 접촉해도 몇 분을 모시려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은 그래 나이 들었으니까 안 나오는 걸 이해하고, 예, 모인 사람들이 하면 판이 커지는 거지.
예. 예.
자꾸 우리끼리 누구 친받기로 하지 말고, 그 어른들이 뭐 날도 춥고 하니까 뭐 못 나오는 게 다 좋게 생각하고 판 전체를 봐야지 뭐 안 그렇습니까?
예. <laughs> 예. 참. 예, 예. 예, 예. 우리 목사님께서 아까도 직접 공간에서 재판을 그래 받았는데 아주 즐기는 것 같아요. 재판 받는 것 같다고.
예, 예, 그거 뭐, 그 상당히 그 좋은 점이 있어요. 다니면서 성경 보고 뭐 조사하는 사람들 격려하고 고생한다 하고, 응?
전광훈 목사도 가보니까 얼굴이 더 좋더라고 보니까 어제 가보니까.
응? 왜 어째 재수 없이 공무원이 되었냐 하고 내가 이제 <laughs> 얘기하면 재밌어요. 재밌어요.
하여튼
이거 부정적으로 비관적으로 볼 일이 아닙니다.
네.
그러고 전 세계 흐름이요.
예, 예.
자유민주, 응?
예.
자유민주주의, 열린 시장, 인권으로 나가는 게 대세 흐름이요.
그렇습니다.
이걸 시대 정신 그래.
예, 예.
시대 정신. 시대 정신이 바로 나가고 있는데 우리 정권이 계산을 잘못해가 역행하는 거야.
그렇죠. 전 세계 흐름과 역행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중국 그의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한다.
예.
그런 식으로 이거 신경 그렇게 부정적으로 신경 쓸 거 아닙니다. 이러다가 제풀에 넘어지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낙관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현재 목사님.
네. 어제 이재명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근데 그 말의 핵심은 조직적으로 종교적 신념을 정치적 도구로 활용하는 걸 허용하지 않겠다.
아, 그 친구가 좀 제정신이 아니라. 그 못 들은 척 해요.
예.
그거 신경 쓰지 말아요.
아,
응? 그 사람은 아마 그 살아온 배경이나 지적 수준이나 모든 정치적 배경이 뭔 말하는지 잘 모르고 할 사람이야.
예. 아, 네.
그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지금 무슨 힘으로 그렇게 한대? 응? 그렇게 할수록 교회는 좋아져요. 응? 그러니까 너무 그런 뭐 기자회견에 한마디 한 거예요.
네.
지가 무슨 통비라고 그런 소리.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자기를 비판하면 국가가 무너진다고 얘기해서 짐이 곧 왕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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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된 소리.
예, 그렇게 얘기한 프랑스 왕정 통치 때와 같은 얘기를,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분노를 금할 수가 없었죠. 예.
도지사 한 걸로 끝내서 해야 되는데 자기 자리 아닌데 올라가니까 지금 제정신이 없어.
네.
그러니까 뭐 그것도 성경 말씀 있잖아요.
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나가는 거야, 지나가는 거야. 예. 그러니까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하셔야지. 안 그래요? 그거 뭐 쳐다보고 뭐 열받을 거 없어. 그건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 그지요?
예.
날고 기도 안 됩니다.
예.
이재명이가 지금 뭔데 지가, 어? 왜 그런 사람인지 모르게 착각하는 거지, 착각.
제가 뭐 늘 유튜브 아침 방송 전광훈 TV에서 하면서 제가 유신 정권 때 이제 말기도 보고 이 모든 말기 때 말기적 현상이 벌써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정권 말기적 현상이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힘내고 합시다. 응? 어디서 이렇게 카메라도 많이 왔어. 다.
저 목사님 한번 손 들었었는데 한번 예.
이일천 TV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안전 목사님.
아, 오랜만이에요.
아니, 유나이트 운동할 때가 새로운데요.
예.
아니, 거두절미하고 지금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 하지 마라.
예. 예.
정교 분리가 원래 그 경계선이 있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어떻게 보십니까? 그 신학적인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교회가 커지고 당회장이 되면 그 사람들 이해해야 돼요.
기생오래비 근성이 생겨. 이 눈치 저 눈치 보고 그러다가 제 할 말 못하고 그렇게 시간 세월 가는 거지. 그러나 성경에 예언자들이 왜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예.
예언자의 역할을 못하고 있는 거지. 그러나 여러분이 하려고 모인 거 아니요? 예, 잘하는 겁니다. 힘냅시다. 예.
근데 목사님 어제 그 이재명 대통령의 정확한 워딩이요.
예.
정교 분리인데 왜 교회가 정치에 관여를 하느냐 이 얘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정교 분리면 정치는 교회를 왜 손대?
예, 그러니까 말이죠. 그래서
그거 말이 어폐가 있잖아. 예? 안 그래?
지금까지 목사님들이 교인들 눈치를 보다가 어제 이재명이가 그런 얘기를 함으로 해서 이제 정부 눈치를 보니까 목사님들이 더 지금 입을 다무시는 것 같습니다.
응. 예, 그거 다 시원찮은 목사들이 눈치 보지, 뭐 뼈 따고 있는 목사가 그 말 한다고 웃고 말지, 뭐 누가 신경 그랬어요? 안 그렇습니까? 응? 그거 내가
우리 목사님처럼 이렇게 참 수준 높게 모든 걸 초월된 그런 분들 별로 없습니다.
예, 예.
지금 보니까.
이재명은 좀 정상적 그 역할이 아니야, 보면. 응? 그러고 마두로 잡아갈 때 그 왜 중국은 왜 갔어? 응? 중국 뭐가 쎄쎄하고 뭐, 응? 안 그래요?
참 그때는
이 난세 한 나라를 이끌어가기에는 역부족이야. 그러나 시대가 하수상해서 <laughs> 대통령이 되는데 잘해야지. 이제 임기도 시작 아니요. 앞으로 잘해야지. 잘해야지. 응? 하늘 무서운 줄 알아야 되고 교회 무서운 줄 알아야 되지. 한국 교회를 우습게 보면은 안 돼요.
예.
이거는 발동이 걸리면 저력이 있습니다.
예.
안 그렇습니까?
네,
그 일제 그 강점기에도 교회는 저항하고 그게 교회는 살아 있었어요.
맞습니다.
예, 또 뭐 다른 얘기 있습니까?
예, 제가 이렇게 존경하는 우리 김진홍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새벽을 깨우리로다. 지금도 그 내용을 훤히 알고 있고요. 우리 목사님 모범적인 그런 그 사역이 너무나 저희 후배들이 많이 배우고 있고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들이 전광훈 목사님께서 불의하게 구속된 상황에서 좀 더 구체적인 우리 행동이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성명서를 발표해서 불합리성을 좀 선언하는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김진홍 목사님이라는 이름 그 한마디, 그 하나라도 어마어마한 파워가 있다고 그러는데요. 김진홍 목사님께서 개인적인 어떤 이름을 걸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구속은 합당치 않다. 아니면 우리 김진홍 목사님 이끄시는 시민단체 이름으로 전광훈 목사님 구속에 대한 불합리성에 대한 이런 성명서와 선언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
아니, 여러분이 하고 있잖아요. 난 둘러리가 되면 바람 잡으면 되지. 예. 여러분이 나서서 열심히 하는데 나도 동조하고 공감하니까 개인 성명서 할 때가 아니지 이제. 좋은 운동입니다. 예. 그러고 이재명 대통령 페이스에 말려들 필요가 없어요. 까미 안 됩니다. 예? 어쩌다가 이렇게 그 자리에 앉은 거지. 그 말이 제대로 알고 하는 소리가 아니잖아. 예?
그렇죠.
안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지면 안 된다 이거 아니야. 그럼 정치는 왜 종교를 그렇게, 예? 관여해? 파장파장이지.
그러니까 그것도 말도 대도 안 하는 것이 좌파 목사들, 예를 들어 지금 현재 당장 누구야, 그 김민석 형 김민웅, 그것도 목사잖아.
네,
네.
목사인데 그 사람은 노골적으로 얼마나 그 정치 관여 많이 해. 그런 사람들한테 입 다무는 거야.
그런 거 딴 사람 말할 거 없고, 그 동네 놔두고, 우리 잘합시다.
<laughs>
예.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은 나는 뭐 좀 받들고 친하지만은 지역 가서 좀 쉴 필요가 있어요.
예. 그걸 우리가 봐도 좀 하나님께서 쉬는 공간을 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요새는요, 난방도 괜찮고요.
예.
어? 식사도 딱딱 정량제로 정시간에 나오고, 그거는 좀 쉬어야 돼요.
전번에도 들어갔다가 당뇨가 정상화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걸 제보고도 계속 들어오라고 좀 유혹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잡아가라 하는 판인데 지금.
그러니까 뭐 전광훈 목사나 손현보 목사나 그 감옥 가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할 거 없어요. 응?
예.
나도 뭐 지금 재판 남아 있는데 뭐 더 가라 하면 할렐루야지. 응?
<laughs> 이런 여유로움을 우리 한국의 모든 목사님들 배워야 됩니다.
안 그래요? 예. 아, 들어가면 좋아요.
예.
모처럼 들어가면 오래 성경 깊이 못 읽었는데 뭐 딱 집중해서 읽으면 엿새 한 번 읽습니다, 성경.
예. 예.
그러니까 한 뭐 몇 달 살아봐야 몇 달인데 성경 몇 분 보고 나오면 설교도 좋아지고 좋지요.
예.
목사님, 광화문 운동에 대해서 8년이 이제 됐는데요. 좀 그런 방향성이라든지 좀 새로운 진단,
광화문 운동이 큰 공로는 세종로를 차지한 공로요.
예, 좀,
전에는 좌파들이 세종로를 점령했잖아요.
예.
광화문 세력이 그걸 뭐 전광훈 목사님 개인의 역할도 컸지만은 내가 몇 번 나가보니까 참 강남에 뭐 뜻이 있는 분들이 부산서까지 올라와가지고 참여하더라고. 내가 눈물겹더라고. 이게 교인들의 그게 마음이요, 그게. 그 자리를 지키고 했다는 게 큰 공로지요. 그러나 전 목사님은 좀 뭐 이왕 들어갔으니까 좀 쉬시게 기도로 밀어드리고 그 세력을 이어가야지요.
그 사람들 있잖아요.
예, 예.
목사님도 그 뭐 일한다며. 응.
연사로 올라가 설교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 열심히 해요.
그래 지난 토요일 날은 전광훈 목사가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하는가 이렇게 봤는데 배가 더 모이는 거예요.
열심히. 응. 그렇게, 바로 그거지.
폭발해버리는 그냥.
바로 그거지.
예.
그거지. 그게 천심이고, 응?
예.
성도의 뜻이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좋은 씨앗이 됩니다.
예.
손현보 목사나 뭐, 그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 이 핸드폰까지 뭐, 그런데도 그 몇십만 되는 교인이 가만히 있대.
이영훈 목사.
그래서 내가 한번 들어보니까 뭐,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런 데서 불상은 절에 있는 거지 뭐 예배당에서 불상 찾냐? 어?
저희 목사님, 종지협이라고 청와대 모임이 있었는 것 같은데 한기총, 한교총 대표들이 다 갔어요.
응?
다 갔는데 거기에 종교 탄압에 대한 손현보나 전광훈 목사나 다른 또 김정석 목사도 핸드폰 다 틀리대요. 그 리포트 하는데 신년 하례 때. 그러면 종교 지도도 핸드폰 다 틀리고 이래 했는데 그 기관연합 단체장이 거기서 제대로 말도 못하고 나오는 거 이런 부분 돼서 어떻게 좀 우리가 리더했으면 그런지.
아, 그 사람들은 그렇죠. 체질이 그러니까 놔둬 뿌려. 그러고 지금은 몇 명 안 되잖아요. 한 10명까지는 들어가야 돼요. 10명쯤 들어가고 판이 어우러지는 거예요. 판이. 교회는 서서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뭐 앞으로 몇 명 더 들어가도 뭐 그거 아, 다 밭에 거름 주는 기구나 생각하고 여유를 가지고 씩씩하게 나갑시다.
그래.
네.
오늘 볼자가 이건 같습니다.
예, 예.
두려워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오히려 즐겨라 이게 상황을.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러면 결국 저것들이 지쳐가지고 아웃된다.
예. 예. 그건 뭐, 내가 장담하는데 몇 명 더 들어갈 거예요, 아마.
예, 그렇겠죠. 예.
그게 좋은 게요. 좋은 게요.
한
예.
큰 돈을
가지 더 좀 말씀 물어볼 거는요.
예.
우리가 이 재야 사당이 있는데 이 우파가 이제는 분열로 망하는 이런 경향이 너무도 많이 보이는데 이런 부분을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아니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최근 뉴스가 사당이 연합하기로 했대.
예, 들었습니다.
사당이 서로 간에 당을 합친다기보다 행동 통일하기로 했대요. 이게 좋은 징조요. 나는 그 사당이 작은 당이라고 무시하지 말고 국힘당도 같이 합쳐야 돼.
예,
응?
맞습니다.
국힘당도 혼자서는 부족해.
예,
그래서 지금 연대해야 돼. 연대.
맞습니다.
지금 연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당이 각 대표들이 또 전 목사님도 들어가 있을 때 밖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합쳐야 돼.
예,
당을 합치는 게 아니라 행동을 통일해야 돼.
연대.
예, 연대.
어저께 제가 가서 전날 황교안 전 총리께서 전광훈 면회를 오셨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때에 분위기가 되는 거야.
예.
예? 그러면 이제 숙성돼 가는 거야.
예.
예. 저는 우리 지금 난국을 나쁘게 안 봅니다. 좋아지고 가는 과정, 이 대목장이요. 이 고비 넘기면 나라 좋아집니다. 예. 나는 그렇게 여유 있게 생각하고 우리가 힘을 냅시다.
예, 이 말씀이 곧 성경입니다. 성경.
예.
성경 그 자체. 예, 예.
네, 기도 한번 하고 마칠까요?
예, 예, 예.
예.
예, 우리 목사님.
그래서 예.
목사님들 구속이 예정돼 있었다고 그 항간에 그렇게 말이 돌아요. 손현보 목사를 구속할 때 이미 전광훈 목사는 구속하는 걸로 선을 그어놨다고.
아, 그렇지요.
예.
대상이 몇 명 하나 넣어보고, 가만있어 봐요.
예. 이게 지금 제가 듣기로는 지금 몇 명이
하나 넣어보고, 까늘 보고 하나 더 넣고, 더 넣고. 그래서 지금은,
이름은 성함은 거론하지 못하지만은 지금 몇 명이 지금 대상에 올라 있더라고요.
그렇겠지요.
예.
며칠 더 들어가야 된다니까.
김진홍 목사님만은 밖에서 든든히 좀 지켜주시면.
내가 뭐 들어가도 밖에 있어도 뭐, <laughs> 그러고 나는 뭐 하도 유신 때부터 징역 가는 게 체질이 돼 있어서 들어가도 좋고 나 있어도 좋고 뭐, 예?
예.
저는 여러분 나는 부정적으로 위축될까 봐 나 걱정하는 거지.
그래.
이거는 힘차게 나갑시다.
예.
예.
예, 예, 예.
목사님 기도 한번 해 주시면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렇게 귀한 모임 가져서 감사합니다.
아멘.
개인을 위한 게 아니고 나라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이재명이가 이끄는 것도 아니고 푸틴이나 김정은이 이끄는 거 아니고 전능성 하나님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요. 아멘.
아멘.
이런 흐름이 오히려 반전이 되어서 통일 한국까지 힘차게 뻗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손현보 목사님, 저 전광훈 목사님 모두 다 이런 일에 먼저 솔선수범 앞장선 줄 알고 힘주시고
아멘.
아멘.
감옥에서 건강 챙겨주시고 밖에 있는 우리들이 힘을 합쳐서 좋은 10월, 좋은 세상, 좋은 교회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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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고하시는 분들 힘주시고 필요한 재정도 주시고 동지를 얻어서 좋은 열매 맺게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2026년이 시작은 이렇게 뭐 꼬이고 복잡하지만은 한 달, 두 달 연말에 되면 좋은 시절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자미연 연합회 목사 미디어 연합회가요, 이렇게 기독교.